안녕하세요. 브라질의 손정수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브라질은 잘 사는 나라인가를 주제로 가져왔습니다. 얼마 전 이 상파울루에 있는 은빛대학에서 우리 한인동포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준 내용입니다. 참고로 은빛대학은 이미 오래전에 은퇴하셔서 지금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세가 많으신 것이고 브라질에 오래 살으셨지만 역사나 문화나 이런 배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살고 있는 브라질에 대한 역사를 좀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몇 번 강의를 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중에서 한 두 가지로 나눠서 먼저 브라질 역사를 좀 차례차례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지금 우리 브라질과 대한민국을 약간 비교하는 그런 내용을 좀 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브라질은 잘 사는 나라인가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브라질 역사를 복습을 하고요. 또 한국과 이제 비교하는 거를 이제 순서로 나누겠습니다. 먼저 브라질은 보시는 것 같이 1500년에 포르투갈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가장 크게 비교되는 게 미국인데요. 미국은 북미, 뭐 브라질은 남미에 있으면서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유럽과 그러니까 미국이 유럽과 가깝다 보니 당연히 많은 사람 이민자들도 받아들이고 더군다나 영국 사람들 또 이런 문화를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 그리고 이제 동과 서가 이어지면서 뭐 사람들의 이동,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도가 같다 보면은 온도가 비슷하여 서로 이렇게 왕래가 쉽다라는 것이 있고요. 브라질은 북에서 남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위도가 이제 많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북에서 남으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이게 좀 온도가 좀 다르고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많은 교류가 없다. 뭐 이런 이론이 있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여러 이유로 인하여 미국은 강대국이 됐고 브라질은 뭐 강대국이 앞으로 될 확률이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이고요. 이걸 좀 이어서 브라질은 이제 처음에 뭐 많은 것이 해안 도시 쪽에 있다 보니 많은 것이 발견되지 않아 뭐 금을 찾았지만 못 찾아서 파우 브라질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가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속이 빨간 건데 이거는 좀 아주 큰 나무고요. 이것을 좀 잘라서 포르투갈로 가져가서 끓이면은 염색하면은 자주빛 나는 염료로 쓸 수 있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런 색을 내는 게 되게 비싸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고요. 여기서 유래되어서 야, 이게 어디서 났냐 그랬더니 저 바다 건너 파우 브라질, 그러니까 파우 브라질이라는 게 파우는 나무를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브라질이라는 건 이 붉은 색깔의 나무를 타는 겁니다. 그래서 파우 브라질이 나는 땅, 파우 브라질 나는 땅 해서 유래해서 지금 파우 브라질을 빠지고 이제 브라질이라는 국명이 된 겁니다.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하여 브라질 나라가 발전이 되었고 또 시간이 지나다 보니 금광이 발견되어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금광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이건 사실 노예입니다. 이제 노예들을 잡아다가 이렇게 금을 캐라고 하는데 페루, 뭐 볼리비아, 뭐 브라질도 그렇고 예전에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금광에다가 땅을 파서 노예, 그러니까 당시에는 뭐 원주민이었죠. 그래서 원주민을 집어넣고 나서 물과 먹을 것만 계속 넣어주고 죽을 때까지 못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런 악질 높은 그런 일이었고요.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하여 금을 많이 캐면서 돈을 많이 벌었고요. 이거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 사탕수수 재배가 또 성공했습니다. 이게 비가 많이 오면 안 되는 땅이고요. 또한 이게 좀 해발이 조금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브라질까지 오다 보니까 브라질의 이제 일부 지역에서 이게 크게 성공하여, 그러니까 뭐 북부 지역에서는 이제 거의 안 되고요. 이제 미나제라부터 시작해서 뭐 바이아라든가 북동부 지역이라든가 북동부 지역에서 좀 이제 동쪽, 그러니까 좀 리우데자네이루 인근이죠. 그리고 상파울루를 위주로 하여 이런 곳에서 사탕수수가 이제 크게 성공을 하여 이를 또 사탕으로 만들어 수출하기도 하였고요. 이러면서 돈을 많이 벌기도 하였고요. 이때부터 시작하여 전국적으로 대규모 농장이 이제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이를 일손이 필요하다 보니 당연히 뭐 처음에는 원주민, 여기서 말씀드리면은 원주민이라고 하는 게 예전에 인디오라고 부르던 것입니다. 인디오라고 하는 명칭은 콜럼버스가 처음에 이 북미의 북쪽에 있는 땅에 도착하여 아, 이곳이 인도다라고 착각하여 이곳에 사는 사람 이름을 인디오라고 이른 것인데 그게 잘못된 것이죠. 인도가 아니었죠. 그래서 요즘에는 인디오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원주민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처음에는 원주민들을 일손으로 사용하였지만 그들은 뭐 노동력이 약하였고 또 많은 질병으로 사망하자 이게 이제 아프리카에서 이제 흑인 노예를 이제 사오기 시작한 것이죠. 이런 흑인 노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안 좋은 것이 누구나 아는 것과 같이 정말 핍박을 받으며 굉장히 이제 고통 속에 사는 그런 일이었고요. 뭐 그러면서 이 한때 브라질 인구의 이제 대다수가 이제 노예로 채워지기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사탕수수뿐만 아니라 1808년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는 게 당시 프랑스가 이제 나폴레옹이 이제 전 세계를 이제 석권하던 그런 시절이었고요. 그 당시에 포르투갈, 그러니까 옆 동네였던 스페인까지 침공하여 평정을 하였고요. 옆 동네였던 포르투갈까지 군대가 몰려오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영국, 그러니까 대륙 봉쇄령을 내려서 영국과 프랑스가 굉장히 대립하던 시기였는데 아니, 여기서 가만히 보니까 포르투갈까지 만약에 프랑스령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그 당시에 인도 지방도 그렇지만 남미 또한 중미는 뭐 북미 중미는 다 이제 지금 스페인 땅이었는데 그게 벌써 이제 옆 동네인 스페인이 이제 나폴레옹한테 침공당하자 다 넘어갔고요. 여기서 아프리카에 있는 땅까지 다 가지고 있던 포르투갈이 프랑스에 붙게 되면 정말 영국은 고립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포르투갈에 가서 한 옆 동네에 있던 이 스페인까지 프랑스한테 넘어갔으니 피신하십시오. 왜냐하면 포르투갈까지 프랑스 쪽에 붙으면 안 됩니다. 라고 이제 강력히 주장했더니 처음엔 안 가려고 했던 것이죠. 그랬더니 안 가게 되면 모두 다 여기서 우리가 포르투갈을 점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해서 대포를 왕궁 쪽에 딱 갖다 대자, 아, 이건 아니다. 라고 해서 1808년에 다 모든 것을 물자를 싣고 도망오게 됩니다. 그게 어디로 가느냐? 우리가 지금 현재 알고 있는 먼저 살바도르라는 곳에 도착하고요. 브라질 북동부 지역에 있는 바이아주 있고요. 그곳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가, 아, 여기 너무 더워. 여기 못 살겠다라고 해서 좀 더 선선한 좀 밑쪽으로 내려가자라고 해서 도착한 곳이 리우데자네이루입니다. 어찌됐건 리우데자네이루에 도착한 이 동주옹 6세는 브라질 왕국을 선포하면서 모든 항구를 개방하여 이제 포르투갈 땅이 여기다. 이제 브라질 왕국이다. 포르투갈 브라질 왕국이니까 모든 항구를 개방하여 식민지에서 다 포르투갈로 가고 있던 배들을 다 이 리우데자네이루로 와라 라고 해서 이곳에서 항구를 개방하면서 많은 물자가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또 그 전에 식민지는 본국에서 굉장히 많은 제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문이나 은행 이런 것을 설립할 수 없었는데 세금이 너무 많았고요. 야, 신문 여기서부터 발행해. 그리고 또 이제 은행도 만들어. 그리고 대학도 만들어서 교육을 좀 진흥해. 라고 해서 이때부터 진정한 브라질 이런 개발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사란 이런 이렇게 뭐 거꾸로 흐를 수는 없지만 만약에 나폴레옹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포르투갈 국왕이 브라질로 피신하지 않았을 거고 브라질은 그냥 변방국으로 끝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한 이어서 이런 브라질 왕국이 선포되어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당연히 또 이제 추가로 이분은 동주엉 6세는 원래부터 장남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르투갈 집안의 장남으로서 이제 왕세자부터 이제 교육을 받은 게 아니라 그냥 차남으로서 그냥 룰루랄라 그냥 놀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국왕이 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브라질까지 밀려오게 되죠. 근데 이분이 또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식물을 키우는데 기가 막힌 또 이런 손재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정원을 꾸며서 여러 가지 식물을 연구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그 사람에 의하여 식물원이 리우데자네이루에 만들어졌고요. 또 이 사람에 의하여 좋아진 게 각종 식민지에서 키우고 있던 식물이나 나무들을 다 가지고 와봐라. 내가 연구를 해봐야 된다. 라고 해서 들어와가지고 브라질의 수박이나 또 이런 파인애플이나 또 각종 꽃이나 나무들이 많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업적 중에 하나가 되는 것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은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식물원이고요. 저 뒤에 돌산 위에 예수님 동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해서 브라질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나폴레옹도 몰락하고 프랑스도 몰락하고 유럽이 평정화되었을 때 포르투갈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 1808년에 밤에 그냥 갑자기 도망간 왕을 우리가 모셔야 되느냐? 왕, 그럼 돌아오십시오. 그럼 우리가 같이 삽시다. 라고 하는데 당연히 안 가려고 했습니다. 왜 그랬느냐? 브라질은 태풍이나 지진이나 폭풍도 없고 눈이 오는 겨울도 없고 또 무더운 날씨도 많이 없기 때문에 나 그냥 여기 있을래 라고 했더니 포르투갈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그냥 공화정으로 갑시다 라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활짝 놀란 그 동주엉 6세는 바로 올라가게 되고요. 올라가서 야 아들 너는 여기서 지켜 라고 해서 이제 베드로 1세를 여기다 브라질을 놓고 올라갔는데 올라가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이곳에 살고 있던 그 동 베드로 1세는 이게 예전 이 브라질의 국왕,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이 유럽 시스템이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시대 왕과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과 서양의 큰 차이가 서양 같은 경우에 왕은 그들 중에 그러니까 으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가장 먼저 책임을 지는 사람이라는 것이고요. 우리 동양에서는 모든 사람을 희생하더라도 지켜야 되는 게 왕이라는 것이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설명드리냐면은 브라질의 국왕인 있지만 입지가 굉장히 약했고요. 군부도 있었고 또 농장주도 있었고 지식인들도 있던 사람들이 야, 아버지도 포르투갈을 돌아갔는데 우리 그냥 여기 따로 사는 게 낫지 않느냐. 공화정으로 가자, 독립하자라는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이래서 이 아들인 왕세자였던 베드로 1세는 야, 그래도 그렇지 내가 아버지하고 어떻게 그거 뭘 못하느냐 뭐 이런 싸움이 있었는데 정말 역대적인 그런 압박에 의하여 어쩔 수 없이 1822년에 독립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것이 나에게 독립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고 선포하는 이런 모습인데 실질적으로 이런 일이 전혀 없었고요. 이 그림을 그린 사람도 브라질에 한 번도 오지 않은 이탈리아 사람이 그린 그림이기도 합니다. 자, 이어서 이렇게 해서 1822년에 독립을 하여 그 당시에는 공화정으로 가지 않고 왕정제를 유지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좀 브라질 내 국력도 많이 모자르고 돈도 모자르고 또 사회적으로도 새롭게 나오고 있는 신흥 세력들이 야, 유럽은 다 이제 왕정제를 폐지하고 공화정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도 공화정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움직임이 많은 상황에서 1888년에 노예 해방이 선포되었습니다. 이것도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선포하여 야, 노예 해방합시다 라는 것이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고 당시 몇 명의 지식인들과 당연히 흑인들, 노예들, 더군다나 또 그 당시 공주였던 이사벨라 공주가 야, 이거는 아니지 않냐. 그래서 아버지가 그 당시에는 이제 베드로 2세였는데요. 그 아버지가 외국 시찰을 가 있는 동안에 일방적으로 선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이러고 끝나면 되는데 문제가 이 노예들을 가지고 있던 농장주들한테는 하루아침에 돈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일선도 없어지고 또 내 자산도 없어지고 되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참 불만이 많은데 사실 이때 그 공주가 이 노예 해방을 할 때 당시에 이제 아버지인 베드로 2세는 외국 시찰 중이었는데 가기 전부터 이런 조짐을 미리 눈치챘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딸한테 야, 너 갑자기 이거를 노예 해방을 선포하게 되면은 우리 집안 이 왕정제도 지금 유지하기 힘든데 사람들이 가만히 안 둘 거야 라고 했지만 어찌됐건 선포되었고요. 여기서 추가로 설명드리면 이 노예라는 것은 제도는 이제 인류가 절대 다시는 가지면 안 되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백인인데 노예했던 흑인 노예와 엄마와 해서 결혼하여 아이를 낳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결혼도 아니었죠. 그냥 그래서 하는데 그 아들은 아버지의 피를 받아서 백인으로 알려졌고요. 그 어머니는 그냥 흑인 노예로 남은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죽을 때 자산을 모든 것을 다 아들한테 물려주는 유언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어머니도 그 아이의 어머니도 자산이었기 때문에 넘겨주는 서류상을 넘겨주는 그런 비극이 있던 것이죠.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하여 노예 해방은 다시는, 노예 제도는 없어져야 되고요. 노예 해방이 되어서 모두 쿵짝쿵짝 잘 살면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게 그 당시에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농장주들이 항의를 하자 전답 주라, 노예 전답을 주면 우리가 보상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한 공주가 당연히 그 노예 전답을 잡아서 다 태워버렸고 돈을 안 줬습니다. 그러자 이에 불만을 품은 군부 세력과 또 일부 지식인들, 또 일부 공화정들이 모여서 쿵짝쿵짝하여 1889년 11월 15일 날 이 공화정을 선포하게 되는데요. 이 공화정 선포도 사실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굉장합니다.
이거를 주도한 사람한테 가서 부추겨서 공화정 합시다. 저 왕정파가 우리를 죽이려 합니다. 뭐 어쩌고 하는데 다 헛소문이었고요. 이것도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나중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공화정이 1889년에 되었지만 당연히 처음부터 이걸 어떻게 나라를 꾸려가야 될지 제대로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좌충우동을 하며 여러 번 공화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공화정이 바뀐다는 것은 당연히 헌법을 뜯어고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상파울로, 리우데자네이로, 미나스제라이스 등 인근에 있는 주들이 서로 돌아가면서 대통령을 하자 그 나머지 일부 주들은 야, 왜 너희들만 대통령 해? 왜 너희들한테 편한 대로만 해? 라고 해서 반란을 반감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1930년에 제툴리오 발가라스라고 하는 이 사람이 무력으로, 원래는 저 브라질 남부에 있는 히오그란드술 쪽에 있는 그쪽 지방 군인인데 무력으로 1930년부터 45년까지 대통령직을 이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독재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게 사람들이 혼동하는데 장기 집권하면 다 독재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장기 집권도 정당한 방법으로 선출하여 장기 집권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럼 독재와의 차이는 뭐냐? 독재는 처음부터 무력으로 불법으로 적인 행위로 이런 권력을 잡은 게 되시죠. 그 1930년부터 45년까지 1기 때는 정말 많은 일을 하였습니다. 브라질에 있는 모든 노동법을 뜯어 고쳤고요. 또 그 무엇보다 노동수첩도 들어오고 공업도 시작하고 길도 닦아서 이제 앞으로 차 시대가 열린다 등 여러 가지 이런 일도 많이 하였지만 아무래도 자기 뜻대로 자기가 생각한 대로만 하다 보니 반대파들도 많았고요. 또한 그러다가 2차 대전 끝나자마자 물러났다가 그 몇 년 동안에 또 국내적으로도 혼란기가 오자 51년도에 다시 돌아오십시오라는 국민적 선택을 받아서 다시 대통령이 들어왔지만 임기를 끝내고 나가야 되는데 나가질 않고 계속 있다 보니 군부에서도 압력을 가해서 1954년에 권총 자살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평가는 아직까지도 엇갈립니다. 일부는 브라질을 그때 흔들릴 때 나라를 잡아준 뭐 절대적인 뭐 선구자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아니다. 그는 그냥 권력을 잡아서 무소불위 그냥 칼을 휘두른 사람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인물에 대한 평가는 쉽지가 않고요. 이 사람으로 인하여 경제적인 혜택을 받은 것도 많지만 그 다음에 이어지는 브라질 역사의 비극적인 이야기도 이 사람이 다져놓은 계단 때문에 이어졌다는 그런 평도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1954년부터 브라질은 그러면 새로운 시대가 열렸으니 새로운 시대를 이어가자라고 해서 여러 대통령이 나왔는데요. 포퓰리즘도 하고 좌파도 하고 여러 가지 이런 일을 하다 1964년도에 정말 말도 많았던 브라질리아를 건설하게 됩니다. 브라질리아는 진짜 브라질 지금 행정 수도이기도 하지만 원래부터 맨 땅이었습니다. 물도 없던 곳이었습니다. 이곳에다가 인공호수도 만들고 30만 명이 살 수 있는 대도시를 건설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는 것이죠. 이로 인하여 브라질의 모든 국부가 다 날아가고 또 지속적인 국민들의 이런 지지 속에 또한 그 당시에 가장 사람들이 무서웠던 것이 공산주의였는데 이를 가만히 보고 있던 군부들이 이건 아닌 것 같다. 나라가 휘청거린다. 돈을 너무 쓰고 있다. 더군다나 공산주의자가 득세하고 있다라고 해서 1964년부터 드디어 군사 정권이 들어오게 됩니다. 브라질 군사 독재는 1964년부터 1985년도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게 다른 나라와 달리 한 사람이 독재를 한 것이 아니라 군인들이 계급에 따라 서로 돌아가면서 대통령직을 한 것입니다. 또 이거는 또 아직까지도 요즘에 이 당시에는 브라질이 또 경제가 호황이어서, 참고로 정말 호황이었습니다. 두 자릿수가 뭐 성장도 하였지만 또 지금 보신 사진처럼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며 언론의 자유도 박탈당하고 표현의 자유도 박탈당하고 많은 사람이 희생되는 정말 이 남미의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지금 그림자가 드리워진 그런 일이 있기도 합니다. 이어서 1985년부터 다시 자유하면서 <laughs> 잘 돌아갔는데 문제가 군인들이 정권을 잡았던 시기에 가장 큰 <laughs> 단점이 당연히 경제가 이제 뭐 박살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를 많이 지금 학자들이 보는 거는 그 당시에 군사 정권에서는 계속 지성장을 하다 보니 씀씀이를 계속 벌려놨고요. 각종 혜택, 뭐 무료 의료, 또 무료 교육 무료 등 여러 가지 혜택을 주기도 하였지만 사실은 그 당시에 2차 대전 끝나고 전 세계가 뭐 잠깐 뭐 없는 동안에 브라질 돈도 벌었지만 무슨 유럽이나 이런 나라로 수출하면서 많이 혜택을 벌였지만 뭐 당연히 뭐 1차 오일 파동, 2차 오일 파동 등 여러 가지 경제 상황도 있었고요. 가장 어려웠던 것은 무엇보다 군인들이 모든 업체들을 하나씩 하나, 그러니까 브라운관 회사도 하나, 뭐 선박 회사도 하나 하는 등 일반적으로 한 곳에다가 몰빵을 하는 그런 정책을 많이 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경쟁이 잘 안 되며 이 시장이 삐끄덕거렸고 또 이 기간에는 수입이 안 됐습니다. 이게 뭐냐, 한국이나 다른 나라와 같이 수출 전용국이 아니었기 때문에 무엇 하나 수입하려고 하면 그만큼의 또 수출을 해야 되는 그런 악조건이 있어가지고 그냥 우린 내수 시장이니까 여기서만 먹고 살면 돼 라고 했지만 세계 시장은 많이 변하고 있던 것이죠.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하여 내부에서도 내수 시장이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한때 한 달에 뭐 100% 이상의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1990년대 초만 해도 1년에 3000% 이상의 물가가 오르는 등 지금 보시는 도표와 같이 정말 경제가 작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좀 바로잡기 시작한 게 이제 1994년에 페르난도 엔리키 대통령이 그 당시엔 대통령이 아니었죠. 재무장관이었다가 이 헤알 플랜을 성공을 하여 나중에 대통령으로 이제 선출되기도 하는데, 이 분이 내놓은 이 헤알 플랜은 그 전에 있던 여러 가지 플랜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다른 것이 아니라 씀씀이를 줄이고 재정적자를 타폐하기 위해, 그러니까 보시는 이런 물가 상승 시대에는 여러 가지 이런 화폐 개혁도 많이 하였고요. 그 공 3개, 그러니까 1,000원짜리가 공 3개를 빼서 1환으로 바뀌고, 1환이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면 1,000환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공 3개를 빼서 1,000환이 다시 1원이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몇 번도 개혁을 하였지만 다 실패를 하였고요. 그러면 이분이 만든 헤어 플랜은 무엇이냐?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전임과 달리 재정적자 호소하기 위해서 씀씀이로 확 째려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뭐 돈이 안 되는 공공기관 다 팔아버리고, 야 공무원 너무 많아 자르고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안 했느냐? 당연히 못했습니다. 국민들이 반발이 심해가지고 허리띠를 졸라매지 않았는데 이 1994년도에는 허리띠를 졸라매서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경제가 이분이 8년간 나라의 모든 재정적자, 20년간 넘게 이어오고 있던 재정적자를 다 없애서 이제 탄탄대로 나오는 게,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지금의 룰라가 이 정부가 2002년에 출범을 하였고요. 우리가 아는 것과 같이 20년이 지난 지금부터 다시 2023년부터 다시 이제 브라질 대통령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가 브라질에 대한 역사를 간단히 설명하였습니다. 부분적으로 있는 이야기들은 앞으로 제가 또 시간 내어 각 주제별로 하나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